안녕하세요. 사먹는 박대리입니다. 제가 부산으로 휴가를 가긴 갔는데 혼자 여행은 너무 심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산에 계시는 맛집 유튜버 몇 분께 연락을 드렸는데요. 다행히 만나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콜라보 영상은 부산의 오래된 식당을 소개하는 사먹사전과 함께 했습니다.
네, 부산의 오래된 식당을 소개해드리는 사먹사전입니다.
<laughs> 어, 저희가 또 여기저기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형님이 하도 상남자 상남자 하시길래, 근데 제가 진짜 상남자가 맞는지 솔직히 좀 약간 의구심이 들어서 진짜 상남자 테스트하기 위해서 사상에 여기 밀양 원조 꼬리 전문 상에 왔는데요. 형님 상남, 상남자 맞으시죠?
아, 상남자죠. 한번 먹어봅시다.
네, 이거 만약에 드시다가 어머 하면서 뛰어나오시면 상남자 아닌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네, 진정한 상남자가 되기 위한 관문 부산 상남자 체험 코스 <laughs> 모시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상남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부산시 사상구 괘법동에 위치한 밀양꼬리 전문상회입니다. 사상역 바로 옆 골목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는 사먹사전 분들에게 상남자 테스트를 받으러 왔는데요. 내부가 정말 허름하고 오래되었습니다. 소시적 종로 피맛골을 매일같이 다녔던 저도 이 정도는 정말 처음입니다. 원형 테이블이 여러 개 깔려 있고요. 연탄불에 스테인레스 불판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벽에 기름때도 많이 보이고 에어컨도 없어 더워 죽겠고 힙한 뮤직비디오 세트장스럽습니다. 이곳을 먼저 경험해봤던 사먹사전 분들이 얼음물을 챙겨주셔서 너무 감동입니다. 메뉴판을 살펴보면 단일 메뉴입니다. 바로 돼지비계인데요. 바로 한 접시 주문했습니다. 기본 찬으론 쌈장 많이, 고추, 양파, 마늘, 상추와 깻잎이 나오고요. 부산에 왔으니 대선 한잔 해야죠. 곧이어 만원짜리 돼지비계 한 접시가 나왔습니다. 한번 삶아져서 나왔는데요. 양은 진짜 많습니다. 완전히 비계만 있는 것은 아니고 자세히 보면 살코기도 조금 섞여 있습니다. 이런 걸 뒷고기라고 하는데요. 상품성이 있는 삼겹살, 목살 등 부위를 자르고 남은 짜투리 부위입니다. 요즘은 이 뒷고기도 특수 부위라는 이름으로 다양하게 팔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판매하는 돼지비계 정도면 사실 특수 부위로 팔리는 급은 운 좋으면 꼬리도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날은 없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전 상남자 테스트를 받으러 온 거니까요. 제가 서울에서 왔다고 우준씨께서 땀 뻘뻘 흘리며 돼지비계를 구워줬습니다.
어, 기름 짜글짜글 보이시죠?
네. 다 구워진 첫 세 점을 짠하고 그냥 먹어봤습니다. 삼겹살도 먹다 보면 느끼하지만 그래도 처음엔 고소합니다. 이 비계는 완전히 느끼하고 냄새도 많이 났습니다. 무슨 부위인지도 모르겠고요. 그냥 씹어 먹습니다. 그래도 연탄불에 구운지라 겉은 꽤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게 먹을만 했습니다. 전 상남자니까요. 진짜로요. 잡내가 강하기 때문에 소주 한 잔으로 입을 헹궈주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두 번째 점은 쌈장을 듬뿍 찍어 먹었습니다. 어디 부위인지는 역시나 모르겠지만 식감이 목살 비계 부위 쪽과 비슷하고 고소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이게 쌈장 때문에 냄새가 줄어든 것인지 아니면 이 부위가 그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요게 사실 저희도 여기를 많이 와본 건 아닌데 지난번에 왔을 때 나가면서 봤는데 진짜 단골 분들은 요거를 한번 구우시고 쌈장을 발라서 한번 더 구워 드시더라고요. 그러면 이게 간도 되는 것 같고 냄새도 좀 잡을 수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저희도 이거 한번 딱 굽고 어 이제 얘 바싹 구울 때는 쌈장 한번 양면으로 발라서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와, 근데 연기가 장난이 아니네요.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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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이 쌈장을 발라서 구운 돼지비계는 잡내가 사라졌다는 느낌보다는 짭짤한 게 간이 된 느낌입니다. 각종 다양한 부위들이 있다 보니 식감도 향도 맛도 다 제각각이라 다채로움은 있습니다. 맛있다고 하면 뻥이고 술이 맛있어집니다. 대선 맛집입니다. 한 접시 더 시켜서 술을 좀 더 마시려고 했었는데 너무 더워서 나왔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상남자 주당들의 집합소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말도 안 되는 분위기에 부위나 맛이 어찌되었던 만원짜리 한 접시면 소주 서너 병은 거뜬할 정도로 양은 많고 술안주로는 아저씨인 제게는 그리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좋다는 얘긴 절대 아닙니다. 여기가 맛집이라 추천하고 싶은 집은 아니고 이런 집도 있구나 정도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남자라면 저처럼 도전해보셔도 좋습니다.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가 계속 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대리였습니다.